안녕하세요, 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닷닷닷에서 사온 제품들 하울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먼저 해플샵에서 사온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이번 달 안에 문구페어가 한 번 더 있으니까 너무 많은 지출은 좀 자제하려고 노력을 해왔고요. 그래서 이번 신상 모조지들 위주로 좀 사와봤습니다. 먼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말랑크링은 카운터 앞에서 하나씩 가져갈 수 있었는데 바구니에 보니까 이건 안 보이고 이게 고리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증정 이벤트는 끝났겠다 싶었는데 바구니 한쪽 구석에 이게 이렇게 세로로 있었거든요. 딱 하나만. 그래서 저까지 이렇게 증정을 받을 수 있었고요. 이렇게 해플샵에서는 모조지들로 덤을 넣어주셔서 너무 좋아요. 수박도 있고 동그란 칼선이 들어간 모조지도 있고 롱 모조지도 두 장을 넣어주셨습니다. 클립 메모 모조지 팩은 6가지 디자인이 2장씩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컬러별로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지나 다이어리 모양의 모조지가 인물의 뒷배경으로 넣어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한 번씩 잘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번 신상으로 나왔길래 담아왔습니다. 그리고 패치노트 모조지 팩도 6가지 디자인이 2장씩 들어가 있고 이렇게 컬러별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클립 메모 모조지처럼 이것도 인물 뒤 배경으로 넣어주기 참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롱 모조지 팩도 사왔는데 5가지 디자인에 2장씩 들어가 있는 10장 구성 팩입니다. 항상 이렇게 예쁘게 그림을 넣어주셔서 실물을 보면은 안 살 수가 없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여름에 맞춰서 서머 롱 모조지 팩도 내주셨는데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여름 스티커랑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조지 중에 마지막은 네모 미니 코튼 모조지인데 이렇게 뒷대지도 오려서 쓰면 될 수 있게끔 스티커로 제작을 해주셨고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자주 사용해 줄 것 같습니다. 키스컷도 신상을 많이 내셨는데 저는 소분되어 있는 세트로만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가 최대한 소비를 줄이고자 하는 노력이 좀 느껴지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무난하게 잘 붙일 수 있을 것 같은 별이랑 골뱅이가 들어가 있고 패턴을 3개로 끊어서 넣어주셔가지고 여유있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설탕 글리터 재질의 별 키스컷이랑 라벨도 있고요. 알록달록하게 약간 봄이 생각나는 그런 별 뽀짝이 키스컷이랑 제가 음표 키스컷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은은한 색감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 별도 은은해서 좀 채도가 낮은 다꾸 해줄 때 붙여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첫 번째로 들렸던 부스인데 우신에서 신상 스티커팩을 사왔고요. 이렇게 엄청 예쁜 중봉투에 담아주셨어요. 뭔가 여기 이렇게 오려서 방에 포스터처럼 붙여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캐릭터의 정체성을 자세하게 알려주는 전단지 같은 게 한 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칼선이 나 있는 소년과 고양이 도무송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구매한 스티커팩은 아뮤스트랑 우신에서 콜라보한 스티커팩을 구매해왔어요. 제목은 여름과 우리들이고 뭔가 만화책 커버처럼 이렇게 제작을 해주셔서 진짜 만화책 한 권을 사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뒷장도 뭔가 만화책처럼 스티커 설명도 같이 들어가 있고 먼저 구성이 스티커랑 학생증 그리고 이렇게 증명사진이랑 도무송이 들어가 있는 구성이었거든요. 진짜 재질도 증명사진과 같은 느낌이고 붙여서 스티커로 쓰기에는 좀 아까운 그런 퀄리티입니다. 이렇게 4장 들어가 있고 학생증도 진짜 학생증인 것처럼 만들어주셨어요. 제가 포토카드를 모으는 취미는 없어서 어디에다 활용을 해줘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있으니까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투명 포토카드도 2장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증명사진에 있던 친구들이 귀엽게 변신을 해서 이렇게 도무송으로 나왔고요. 먼저 고등학교 생활을 잘 보여주는 그런 스티커인데 이번 역 아무우신 고등학교라고 되어 있어요. 엄청 센스 있으신 것 같고 이렇게 버스를 타고 등교를 하는 컨셉이나 자습 시간이나 이렇게 급식 시간까지 평범한 고등학생들의 일상을 잘 표현해내신 것 같고 여기서는 친구들이 같이 여름방학 같은 걸 맞이해서 바다에 놀러간 컨셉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곧 부산으로 여행을 갈 계획이 있어서 부산으로 여행을 갔을 때 이 스티커를 사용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 팩 전체를 사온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포즈도 취하고 있고 불꽃놀이도 하면서 바다를 좀 제대로 즐기고 있는 이 스티커 느낌이 행복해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끼리 찍은 네컷 사진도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스티커로 제작은 해주셨는데 칼소는 따로 없습니다. 공부하다가 딴짓하면서 공책에 낙서하는 딱 그런 느낌으로 그려주셔서 되게 추억이 돋는 것 같아요. 다음은 오신이랑 아뮤스트 바로 옆에 있었던 부스 무디클럽 제품 보여드릴게요. 저는 무디클럽 스티커를 처음 구매해보기 때문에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부스를 방문했습니다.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캐릭터가 들어가 있는 도무송이랑 무디클럽 이름이 들어간 사각 스티커 있고요. 책가방을 표현하신 모조지도 함께 넣어주셨습니다. 먼저 저는 신상 위주로 구매를 해왔는데 첫 번째는 2시에 만난 투명 스티커입니다. 약속 장소에서 친구를 기다리는 컨셉 그런 느낌인데 다들 옷을 너무 잘 입었어요. 저보다 훨씬 더 옷을 잘 입는 것 같아요. 딱 요즘 MZ 느낌으로 옷을 잘 입히신 것 같고 이렇게 인물만 들어간 스티커로 다꾸를 잘 하지 않아서 어떻게 꾸며줘야 될지 좀 막막하긴 한데 그래도 이 캐릭터들이 너무 이뻐서 안 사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티커도 투명 스티커인데 소녀의 아지트 스티커입니다. 뒷대지는 이렇게 방 분위기의 배경이 스티커로 들어가 있고요. 딱 이 스티커랑 찰떡이라서 같이 써주면은 되게 스코하는 느낌 날 것 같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은 조각 스티커인데 이웃집 소녀 조각 스티커입니다. 이웃집 소녀 조각 스티커 신상은 두 개였는데 두 개 느낌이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돈을 조금이라도 아껴보자 해서 저는 하나만 사왔고요. 이렇게 선풍기 바람 맞으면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거나 이 친구한테 인사를 건네는 것 같은 이웃집 소녀가 너무 귀여워요. 컨셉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서티 작가님 제품 보여드릴게요. 서티 작가님 부스에서는 10,000원 정도 좀 작게 사도 이렇게 키링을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엄청 귀염뽀짝한 말랑 키링이 들어가 있고요. 먼저 이렇게는 카운터 옆에서 자유롭게 한 장씩 가져갈 수 있게끔 두셔서 이렇게 챙겨왔고요. 덤으로는 지난 닷닷닷에서도 받았었던 모조지 두 장이랑 이거는 좀 새로운 건데 이것도 두 장을 넣어주셨고 도무송까지.
다음에 저는 이번 신상이 다 이뻐서 신상 팩을 구매해왔는데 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모조지도 그렇고 스티커도 3장인데 12,500원으로 조금 제 기준에 저렴하다고 생각이 느껴져서 신상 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신상 팩에 들어있는 첫 번째 스티커 중에 하나는 이 서티 다이어리 스티커입니다. 네모네모 조각이 이렇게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가 크지 않고 적당해서 다꾸하다가 부족하고 허전한 자리에 부담 없이 붙여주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집에서 휴가 스티커인데 이렇게 강아지를 같이 그려 넣으셔가지고 집순이인 저한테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스티커이거든요. 이렇게 뒷대지가 예쁘게 나와서 이 스티커랑 사용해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 번째 스티커는 초록 책장 스티커입니다. 집에서 휴가 스티커랑은 다르게 분위기가 엄청 무드 있고 차분한 그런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설탕 글리터 재질이고 뒷대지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빨리 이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제목이 네모네모 빔에 맞게끔 네모네모한 스티커들이 이렇게 붙여져 있고 이 귀여운 캐릭터 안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게 줄이 그어져 있는 것도 있고 과일이나 조금 더 큰 사이즈로도 제작을 해주셔서 다양하게 활용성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뿌띠텔레콤 모조지 스티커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도 한데 여기 이렇게 칼선이 나와 있는 스티커뿐만이 아니라 뒷대지도 스티커로 제작을 해주셨고 오려만 써주면은 되니까 두 장이 생긴 셈입니다. 그래서 앞에 스티커들이랑 같이 붙여서 팍팍 써줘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아쭈코코에서 구매해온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덤은 이렇게 자동차 모양대로 칼선이 나와 있는 스티커 한 장이 들어가 있네요. 먼저 여름 과일을 담은 다이어리 모조지 팩인데 6가지 디자인이 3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수박이랑 이렇게 체리도 있고 토마토, 그리고 파인애플, 포도, 딸기까지 해서 이런 다이어리 모양의 모조지도 인물 배경 뒤에 붙여주기 너무 좋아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 다이어리대로 칼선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서 여백이 크니까 나중에 쓸 때는 이렇게 다이어리 모양대로 오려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 느낌을 물씬 담은 여름 배경지 모조지 스티커팩도 구매를 해왔는데 이것도 총 6가지 디자인이 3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바다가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여름여름한 스티커들을 많이 사왔기 때문에 같이 사용을 해주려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스티커팩은 6월에 내셨던 건데 키미노 미카타, 아쭈코코, 모시갱이 걸즈에서 콜라보를 했던 스티커팩을 구매해왔습니다. 콜라보한 작가님들 이름이 들어간 스티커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모시갱이 걸즈 스티커인 이 소년 스티커가 제가 곧 부산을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부산이랑 부산 해운대랑 느낌이 너무 찰떡이지 않나 싶어서 구매를 해왔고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모조지들하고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키미노 미카타 작가님의 스티커인 바다 도우미 스티커는 피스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웨이트 패치 미니 레코드 로티에 꾸며주면은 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쭈코코의 어서오세요 말랑 썸머의 스티커는 부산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부산에 다녀온 일기를 쓸 때 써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모네모한 조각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다음은 베베 작가님 부스에서 사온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다이어리를 사왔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혼찌 작가님의 길쭉이 노트랑 사이즈를 좀 비교해보면은 그 옆에 사이즈는 거의 똑같고요. 이렇게 위아래만 손가락 한 뼘 정도 차이가 납니다. 펼쳤을 때 가로는 똑같은데 제 길쭉이보다는 좀 짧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길쭉이랑은 쓰는 느낌이 확실히 다를 것 같고, 가장 좋았던 게 이렇게 속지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모눈도 있고 세로줄도 있고 이렇게 가로로도 되어 있고 해서 질리지 않게끔 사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았고, 아무래도 이 위아래 길이가 짧으니까 요번에는 제가 마테를 항상 공간을 남겨놓고서 붙여주었다면은 이 다이어리 크기 전체 맞춰서 마테를 붙여보는 것도 새로울 것 같고, 그렇게 한 다꾸를 봤을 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볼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구매해온 스티커 보여드리면은 신상이 많지 않았어서 요 말차 라떼 고양이 스티커를 사왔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스티커랑 사용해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뒷대지를 넣어주셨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랑 이렇게 인물도 들어가 있고 봉투 모양의 모조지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다음은 닷닷닷에서 처음 알게 된 작가님이신데 사무국에서 스티커랑 모조지 팩을 하나 사왔어요. 먼저 덤은 이렇게 귀여운 만듀드 대리님이 이렇게 웃고 있는 사진에 사원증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초록색 색감의 모조지 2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포에서 이 은방울꽃 키스컷을 보고 너무 반해서 사무국을 방문을 했었거든요. 투명 스티커고 이렇게 뒷돼지가 스티커랑 쓰면은 너무 잘 어울리게끔 나왔어요. 그리고 모조지 팩은 오늘의 가게 모조지 팩을 사왔는데 이렇게 일식집 느낌이 나는 가게나 이렇게 정겨운 노점 느낌의 가게들도 그려 넣으셨는데 이렇게 디저트 카페 느낌의 가게까지 되게 느낌이 좋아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다음은 히즈 작가님 제품 보여드릴게요. 히즈 작가님도 알고는 있었지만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보고요. 신상이 예뻐서 신상을 구매해왔습니다. 덤은 이렇게 길쭉한 모조지 한 장이랑 폴라로이드 사진 스티커 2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신상 보여드리기 전에 이거는 실물을 보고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길쭉한 노트에다가 다꾸를 할 때 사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파자마 파티를 하는 컨셉인데 이 초록색 색감이 너무 이뻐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컨셉이 후르츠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먹는 컨셉인 것 같아요. 먼저 이 카페 무드 스티커는 이 양갈래 머리를 한 캐릭터가 너무 귀여웠고 카페에서 저는 한 번도 카꾸를 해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카꾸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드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우리들의 여름방학 스티커인데 강아지 데리고 계곡에 한번 놀러 갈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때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걸로 샘플 다꾸 한 거를 보고서는 더더욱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나무 아래서 시원하게 수박 먹고 있는 것도 보고 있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느낌, 여름 분위기를 너무 잘 표현해내신 것 같고 작은 여름들이라고 제목을 지으신 거 보니까 이렇게 조각조각마다 여름을 즐기는 모습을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다음은 청록 작가님 부스에서 사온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캐릭터 도모서 한 장이랑 울어서 쓸 수 있는 실사 사진의 모조지도 함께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제가 처음 알게 된 작가님이시기도 하고 제가 하는 다꾸 스타일과 잘 맞을지 몰라서 일단은 두 장만 사왔고요. 먼저 제가 몬스테라를 키우고 있어서 분갈이를 한 번씩 자주 하는데 여기 이 소녀가 몬스테라를 딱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갔던 제 남자친구가 너무 제 모습인 것 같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 이 두 캐릭터는 제가 요즘에 진격의 거인이라는 애니메이션에 빠져 있는데 거기 주인공 중에 에렌이랑 리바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두 주인공을 뭔가 떠올리게 하는 것 같아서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캐릭터 얼굴이 많이 닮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청소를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그 분위기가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싶어서 <laughs> 구매를 했어요. 다음은 은세상점에서 사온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덤을 이렇게 여러 장 넣어주셨고, 제가 키스컷을 소분 판매하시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3개를 구매를 해왔거든요. 먼저 이 글씨 키스컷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딱 여름에 잘 어울리는 초록색 색감이랑 하늘색 색감의 키스컷을 내셨는데 여름 다꾸 하면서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화살표가 들어간 키스컷이나 이렇게 말풍선이 들어간 키스컷도 무난하게 잘 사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3개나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상이었던 스티커를 이렇게 팩으로 구매를 해왔어요. 요즘에 계속 비가 오는데 그냥 비만 내리는 게 아니라 너무 습해서 이 스티커가 너무 공감이 갔고요. 금붕어를 들고 있는 이 소년 스티커도 너무 색감이 은은해서 이뻤고, 제가 가지고 있는 금붕어 스티커들이 많아서 조만간에 금붕어 모음 다꾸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유령 디스코 친구들은 뭔가 여름 분위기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춤추고 있는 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파란 하늘 모음집 스티커는 앞에 있었던 여름 스티커랑 같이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 뭔가 그림 일기처럼 그려내셨는데 이 여름방학 숙제 스티커는 딱 여름 분위기가 잘 나는 것 같아요. 캐릭터들이 어릴 때 모습으로 그려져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자꾸자꾸 스튜디오입니다. 먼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랑 캐릭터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칼선이 없는 전체적인 사각 스티커입니다. 10,000원인가 15,000원 이상 구매하면 주셨던 8월 달력 포스터인데 책상이나 이렇게 잘 보이는 데다가 붙여놓으면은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상이었던 여름 소년팩을 구매해왔어요.
여기도 도모송이 몇 개 들어가 있고, 먼저 첫 번째 스티커는 수족관 스티커인데 금붕어는 아니지만 금붕어 다꾸 모음 영상을 찍을 때 같이 써줘도 좋을 것 같은 스티커고, 설탕 글리터 재질이라서 실물로 보면은 반짝반짝 더 예뻐요. 이 스티커도 설탕 글리터 재질이고 하굣길이라는 제목을 보니까 수업이 끝나고 하교하는 모습을 그려넣으신 것 같은데 학생이 이렇게 머리가 노래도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laughs> 요즘에는 두발 자유화가 많이 된 학교들이 많은가 봐요. 그리고 이 스티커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만화컷처럼 그려 넣으셨는데 다른 스티커들이랑 같이 끼워서 써줘도 될 것 같고 이거 단독으로 꾸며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영상에서는 이 색감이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실물이 진짜 훨씬 훨씬 예쁩니다. 비 오는 날 스티커는 좀 귀엽게 그려 넣어주셨고 엽서가 한 장 들어가 있는데 색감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게 아마 능소화 꽃일 것 같은데 제가 보일러실 문에다가 엽서 같은 거를 잔뜩 붙여놨는데 거기에 같이 붙여줄까 합니다. 다음은 야옹피스에서 신상들 위주로 구매를 해왔는데 덤은 이렇게 두 장을 넣어주셨고 이거는 이전에 나눠주셨던 덤들인데 3장 500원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셔가지고 이뻐서 같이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 신상이었던 체크체크 모조지 팩에는 4가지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콜러버, 빙수랑 구름까지. 이 체크가 들어간 게 독특하고 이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신상 중에 하나였던 여름 이야기 스티커는 투명 스티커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좀 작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작은 다이어리 꾸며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신상은 신나는 여름방학 스티커고요. 일본 애니메이션이 떠오르기도 하고 뭔가 색감이 이뻐서 구매를 해왔어요. 다음은 제가 처음 닷닷닷에서 알게 된 미타코어 작가님 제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여기서는 스티커를 한 장을 샀었거든요. 근데 이만큼이 덤입니다. 진짜 스티커를 더 사올 걸 아쉬운 마음이 들 정도로 이것저것 너무 잘 챙겨주셨는데 일단은 저는 이번에 닷닷닷에서 사려고 적어놓은 것들만 보면서 다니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이 부스를 지나가다가 외계인 스티커인데 너무 이쁘지 않냐면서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샀던 외계인 스티커들이랑은 다르게 엄청 우아한 느낌도 들고 뭔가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 이 캐릭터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외계인 스티커뿐만 아니라 이렇게 엽서에 그려진 컨셉들도 너무 이쁜데 두 장이나 넣어주셨거든요, 엽서를.
그리고 이렇게 엄청 많은 도무송까지 챙겨주셨는데 그림체가 정말 미쳤습니다. 똑같은 것도 한 장이 아니라 막 두세 장씩 넣어주시고 엄청 엄청 친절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또 문구페어에 가서 미타 작가님을 뵙게 된다면은 다양하게 스티커를 쓸어 올 생각입니다. 다음은 수 작가님 부스에서 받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는 도무송 3장 넣어주셨고요. 캐릭터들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스티커인데 샘플 다꾸 하신 걸 보고 한눈에 반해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이 뒷대지도 스티커로 제작을 해주셔서 이 스티커랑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리니까 같이 사용을 해주려고 하고요. 이번에 신상들 위주로 사왔는데 먼저 베스트 프렌드 스티커입니다. 이 오리랑 베스트 프렌드 컨셉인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얼핏 봤을 때 오리배를 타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오리랑 친구였던 것 같아요. 이 소년 캐릭터가 너무 이쁘기도 하고 전체적인 색감이 굉장히 밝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라임빛 산책로 스티커도 산책을 자주 하니까 강아지랑 산책한 날에 써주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러블리 베드 조각 스티커는 이렇게 두 장이 들어가 있는데 이 뒷대지랑 같이 다꾸를 하신 걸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다이어리에 꽉 채워서 조각 스티커 두 개 붙여놓은 다꾸를 봤는데 너무 예쁘기도 하고 금방 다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신상은 아니었지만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그림체나 색감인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닷닷닷에서 사온 바다 스티커들 중에 마지막일 것 같은데 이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조금 큰 다이어리 꾸며줄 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이 작가님 부스에서 사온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 뽑기를 유일하게 했는데 뽑기 두 번의 기회 다 5등이 나와서 이렇게 사각 스티커 두 장을 받아왔고요. 이 사각 스티커도 그래도 캐릭터가 달라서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사온 스티커들이랑 같이 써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무송 스티커도 두 장이고, 그리고 이거는 스태프 투어를 하셨던 용지인데 이렇게 앞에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그냥 모조지처럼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있을 거고요. 인포에서 봤을 때 이번 신상들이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일단은 사이즈는 엄청 작습니다. 그래서 큰 다이어리 사용해주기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아니면은 두 장을 같이 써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차를 하는 캐릭터나 카페에 들어간 캐릭터도 있고 여름에 산책을 하는 것 같은 스티커까지 해서 처음 알게 된 작가님이신데 그림체나 색감이 너무 제 취향이어서 줄이 길지만 그 줄을 다 기다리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가 사온 제품들 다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문구페어를 위해서 많이 자제를 해왔지만 그래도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사온 스티커들로 다꾸하는 영상으로도 얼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